너무 예쁜데 너무 더워.
어. 날씨가 너무 덥다 오늘. 오늘 폭염주의보잖아, 폭염주의보. 어. 야, 이렇게 더운 날에 우리가 나온 이유가 뭐지?
오늘 더운 날에 나온 이유는 옛날에 홍콩에 쇼핑은 어떤 걸 했는가 그걸 한번 생각해보러 나왔어.
아, 옛날에, 옛날에는 어떻게 쇼핑을 했는지.
여기 어, 너무 예쁘다. 어.
야, 여기 진짜 이쁘네. 나중에 한번 와봐야겠다.
어, 근데,
블루하우스네, 블루하우스.
근데 없었지.
옛날에는 없었던 거잖아, 그치?
이 건물 자체도 없었지. 근데 지금은 밖에서는 못 먹겠다, 더워서. 그래서 옛날 방식으로 일단은 홍콩에 오면 어딜 갔냐.
그래. 어.
여기 스타페리 스타벅스를 많이 갔지.
아.
근데 스타벅스가 옛날에 여기 이 자리가 없었어. 있는데, 그러니까 공사 전이지. 지금 공사를 했으니까.
그래서 일단 우리가 스타벅스에 가는 거지.
응.
옛날에 관광 오면 여기가 필수 코스였잖아.
어, 그리고 사람들이 그걸 먹으라 그랬어.
뭐
수박 주스랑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를 <laughs> 먹으라 그랬어. 그때는 한국에 블루베리가 많이 없었어.
거의 십 년 전이야, 그게?
어, 십 년 전이야.
아, 십 년 전.
그, 그 케이크에 블루베리가, 생 블루베리가 올려져 있는 경우가 많이 없었거든.
아, 그래서
수박 주스가 없어. 골드 티 오렌지고 grapefruit.
물어볼까? Excuse me, do you have a watermelon juice? Watermelon. 아, no.
음.
없대. <laughs> 십 년 전에 있었는데 지금 없나?
어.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당신 뭐, 당신 뭐 마실 거야?
아, 블루베리 여기 있나? 어, 블루베리 치즈케이크는 여기 있네. 이거 맞지?
응.
야, 원래는 이 이 층이 viewpoint인데 오늘 날씨가 폭염주의보라서 사람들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 그 십 년 전에 유명한 그 블루베리 치즈케이크 나왔네. 와, 진짜 말대로 블루베리가 생으로 다 있네.
그때는 없었어. 그때는 한국에 스타벅스도 많이 없을 때 십 년 전이니까. 그래서 아시는 홍콩 여행 고수언니가 홍콩에 간다니까 이걸 꼭 먹으라 그랬거든.
아하하.
이게 뭐라고 그때는 그랬어. 요즘은 스타벅스도 많고 뭐 블루베리도 흔한데 한국에서는
음. 맛은 그냥 블루베리 더하기 치즈케이크.
아, 똑같아.
이제 스타벅스를 나와서 또 다른 장소로 가볼 거예요. 야, 이 더운 날씨에 저 돼지 완전히 저 삼겹살 되겠는데? 어?
<laughs> 아니,
만져볼까 한번? 그럼 어떤 건지. 돼지야. 지금 온도가 몇 도야?
삼십육 도 정도 되지 않을까? 한껏 달아온 돼, 돼지인데? 한껏 달아온 돼지?
어, 생각, 생각보다 안 뜨거워.
생각보다는 별로 안 뜨거운데?
어, 아, 뜨거워. 지금 뜨거워.
응.
어, 삼겹살 안녕.
그때 침사추이에서 되게 유명한 호텔이라고 페닌슐라가 유명하다 했는데 너무 비싼 거야.
어. 그렇지. 저게 일 박에 한 거의 구십만 원 하지 않았어?
그 그랬어 하여튼.
백만 원.
어, 그래서 어, 십 년 전에서 아 그러면 홍콩을 처음 가는데 어디에서 자지 하고 해서 추천받았던 데가 저기 와이엠씨에이야.
십 년 전에. 아, 페닌슐라 옆에 있는 저기 보이는 와이엠씨에이.
어, 그때 애들이 어렸으니까 이제 자, 관광지는 침사추이밖에 잘 모르고 그랬을 때 이 침사추이에서 제일 접근성이 좋고 경치도 좋고 가격도 합리적이다 해서 우리가 홍콩 와서 처음 묵었던 데가 저기잖아.
어. 어. 그렇지. 지금도 view는 좋아, 여기가.
되게 좋지?
와이엠씨에이.
여기가 도미토리인가? 사 인실, 육 인실 있대.
아, 여기가?
어, 그래서 왜 저렴하게 오는 사람들이 많이 묵더라고.
어. 저거잖아, 그지?
응.
저쪽에서 찍을 걸 그랬네. 잘못했네. 이 지금 잘 안 나와.
아니지, 건너편에서 보는 것도 이뻐. 근데 여기는 이제 항상 저녁이 예쁘지?
그렇지. 너무, 너무 흔들려, 이게.
오늘?
옛날에 거기 허유산 자리가 여기였는데 지금은 가게로 바뀐, 이게, 이게 메인으로 아직 안 들어왔나 보다.
어. 안 돌았나 봐.
어, 이게 옛날에 허유산 망고랑 못 팔았지, 거기가?
응. 망고 주스 이런 거 유명했지. 근데 그 스트로베리 그, 여기는 관광객이 너무 많아서 맛이 없다고 먹지 말란 말도 있었어.
어. 어. 아, 이 지점이 아니야. 허유산 다 알아.
아니.
야, 오늘의 점심 먹을 곳을 찾았습니다. 싱림거. 삼 층이네? 그지? 여기 옛날에, 어, 어, 한국 사람 많이 오나 봐. 계단을 따라가십시오, 삼 층. 어휴. 문을 열어놓은 것 같은데 썰렁하네? 이게 그거야? <laughs> 요리의 하나님의 환생. 여기 앉을까? 야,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앉을까? 신서유기에서 애들이 이걸로 체크한 거 아니야?
어.
이건 뭐야? 이거는 돈 더 내야 되는 거야? 이건 없네?
비원은 오십이 원에 다 포함된 거 아닐까?
A, A, 에이 사십은 십오 원짜리인가 봐. 비싼 건가 봐. 야채를,
저 옆에 언니처럼 야채를 하나 따로 시켜도 될 것 같아.
어,
근데 저건 없어, 근데 메뉴가.
있겠지.
아저씨 왔어.
옛날에는 여기 관광객들이 잔뜩 있었을 텐데 요새는 한국 사람들이 없네요. 그죠? 어, 현지 로컬 사람들만 와서 밥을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시간이 거의 두 시간 넘었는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신서유기 국수가 나왔네요. 이거 까줘 이거.
되게 색깔이 진하다.
어, 진해. 탄재산 거랑 틀려.
어, 계단 올라왔잖아.
어.
그 옛날에 한 삼 년 전인가? 그때 올라올 때는 그 계단이 굉장히 북적거렸어.
아,
근데 지금은 그 일 층인데 그때 일 층, 이 층이 뭔가가 되게 북적거렸는데 아까 보니까 꼭 이 상가 자체가 문 닫은 것 같아.
어, 귀신집 오는 것 같았어.
응.
이 고기, 내 고기 아까 시켰잖아요, 이거 따로. 이 고기 양지 고기 같아요, 이거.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 치면 그 국밥에 들어간 양지 소고기가 대부분 이런 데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나라 뭐야 그 매운 칼국수 색깔이 나.
근데 다음에 먹으면 신맛은 참가 안 할 것 같아. 신맛 없는 게 맛있을 것 같아.
확실히 탄자이 싼 거보다는 이게 굉장히 농후한 맛이 나요.
응.
음. 이게 미시엔이야. 쌀, 쌀국수야, 쌀국수. 미시엔이야. 야, 다 먹었습니다. 한번 와서 먹을 만한 맛인데 다음에 또 오라 그러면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지? <laughs> 오, 꼭, 꼭 귀신 같아. 쥐, 쥐. 야, 이거 엘리베이터도 완전히 대박이네.
매콤 새콤 식욕을 자극하는 맛이.
매콤 새콤인데 새콤은 좀 빠졌어. <laughs> 야, 용을 이렇게 만들어놨네. 풍선으로. 신기하다. 안녕 용. 줄 많이 안 서 있네요. 제니 베이커리.
어, 줄이 없지, 이제. 줄 누가 서냐?
아, The only one in 침사추인데 여기 하나밖에 없다는데?
예전에 두 개인가 있었는데 어, 없어졌나 봐.
아, 지금 하나밖에 없나 보다.
어.
제니 쿠키. 야, 지금은 사람이 없네.
음.
종류도 엄청 많다.
뭘 사지?
일, 이, 삼, 사. 구 원짜리, 구십 원짜리. 하나 살까?
하나 살 거야.
어. 야, 제니 쿠키. 진짜 오랜만이야.
작은 거 살까?
먹고 싶은 대로 사.
포믹스로 사서 작은 걸 사야겠어.
아, 포믹스 작은 거.
음, 아니면 큰 거 사, 사, 원금은 큰 거 사지 뭐.
아, 그래.
포믹스 따더.
백사십, 포믹스.
음, 이거, 이거.
This one.
This one 따더. One.
One, one, one. 포믹스. 따.
오케이. One은 두 개.
백사십 원.
응.
이게 따야?
이게 따야. 어.
아. 야.
옛날에는 없어서 못 샀는데. 음. 음. 봉지도 안 주나 봐. 옛날에는 다 봉지도 줬는데.
어. 얘가 제니야? 얘 이름이 제니인가?
뭘. 박스 디자인은 맨날 바뀌어.
어. 아, 제니 쿠키도 왔다 가네요.
음. 너무 이쁘다. 옛날 아니 좀 이뻐졌어.
음.
이거 디자인 한 번씩 케이스 바뀐다고 하더라고.
아. 와, 이게 네, 네 가지인가? 두 가, 아, 두 가지였구나.
네 가지. 요 밑에 한 칸 더. 종류가 요거 틀리잖아.
어.
요거랑 요거랑 그다음에 요거랑.
아. 아, 색깔이 틀린 게 색깔은 두 종류고.
음.
아, 그러네. 이제는 샤샤.
네, 홍콩 관광 오면 일단은 샤샤를 꼭 들러줘야지.
그렇지. 여기야? 하나 더 올라가야 돼?
여기도 있고 위층도 있어. 두 개 있어.
아, 어떻게 해야 돼?
보는 거지 뭐. 옛날에는 이런 거 마스크팩 같은 거 많이 가져갔는데.
진주팩 찾아야 돼, 진주팩.
진주팩이 이제는 없나? 아, 여기 있다. 팩 같은 거 여기. 헉, 이제 옛날 그 팩이 없네. 까만색 진주팩이.
어, 와.
나 그거 엄청 많이 사들고 왔는데 사람들이 다 사다, 사갖고 오라고 그래.
그게 홍, 그게 홍콩 거였어?
어, 이제는 그 진주팩은 아예 안 파나 봐.
어. 진주팩이 옛날에 있었는데.
어, 그거 사람들 사달라고 해서. 요즘은 한국 마스크팩이 너무 좋으니까 굳이 이제.
그,
저 밑에 진주팩 비스무리한 거 있네. 까만색은 없어도.
아, 여기 있다. 제이엠, 이거 한국 건데?
그러니까 이제 홍콩 진주팩은 이제 없나 봐.
제임스 솔루션, 진주팩. Moisture, Luminous. 청강 마린 진주 deep moist 팩인데,
음.
지금은 홍콩 건 없나 봐, 그지?
없나 봐. 건조, 한국에 건조하잖아, 겨울에.
아, 응.
이게 그렇게, 어, 수, 글쎄 옛날에는 안, 요즘은 산다니 한참 유행이라서 이거 엄청 샀어.
마요크림. 지금은 안 사나? 지금도 사나? 마요크림. 아, 옛날엔 유행했으나 지금은 이, 이 호랑이 크림은 집에 하나씩은 다 있잖아.
그러니까.
어, 이거 백화유도 엄청 많이 사. 이게 만병통치약이래. 만병통치, 아니, 만병통치 기름이래.
호랑, 호랑이 크림? 백화유가 뭐야? 어?
머리에 바르면 머리도 안 아프고, 뭐 배에 바르면 배에도 안 아프고, 벌레 물린 데도 좋고, 미니어처 향수 쬐끄만 거 있잖아.
네. 어... 추억의 옛날 십 년 전에 이거 옛날에 홍콩 여행 왔다가 많이 선물을 했다고 하네요.
어.
이 향수들을 딱 하나씩 선물하기 좋게 되어 있으니까. 지금은 없어진 미도 카페를 찾아가는 거지. 그냥 일반 차찬탱이지?
차찬탱인데 영화에도 많이 나오고 많이 유명했지. 이 층에 약간 저 창문이 약간 있는 데가 없어졌다니까?
아, 여기 써있는데 미도 카페라고?
뭐, 그러니까 여기라고.
여기 써있잖아, 미도 카페. 아, 근데 문 닫았다고?
어어어어.
아, 여기 미도 카페라고 써있긴 한데, 아, 가게를 닫았네.
뭐 가게 닫았어. 한국 관광객도 많이 오고, 어, 없어졌어.
칠십이 년, 칠십이 년 됐는데 없어졌네. 아, 와. 야, 저 이 층에서 보면 색깔이 멋있다고 하는데, 저희도 한 번도 안 가봤어요.
나 진짜 솔직히 오고 싶었는데 미루다 미루다 못 왔어. 되게 분위기 있게 생겼어.
어, 앞에, 앞에 있는 게 경찰서 건물인데 굉장히, 뭐야, 분위기 있게 생겼네요.
옛날에 그 정부 청사 같은 느낌.
어. 우리나라 그 옛날에 그 일본식 건물이 홍콩에 있는 것 같은 약간의 고풍스러운 느낌이 난다, 그지?
시장이래. 새벽에는 도매시장이고 오후에는 야, 어.
아, 여기가 그, 그 유명한 야마테이 과일 시장이네. 그게 없다니까? 당신 사오신 그게 뭐야?
망고스틴?
어, 없다니까?
설마 그게 그렇게 갑자기 끝나버린 거야?
어, 그때 이걸 없다, 없다니까.
진짜 없네?
어. 내가 안 사고, 내가 비싸서 싸서 안 사는 게 아니라니까? 없어, 아예.
근데 느낀 건 여기, 여기가 별로 안, 안 싸.
여기가? 어.
그냥 한번 오고 싶긴 했는데
야, 사람이 많긴 많다.
모르겠어. 이건 이십 원이면 싸네.
뭐가?
그러니까 한 박스가.
수박. 안녕.
우와, 얘 뭐야?
자라. 아저씨 밥 주고 있어.